시작!
슬레이트.
어, 하고 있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제가 그동안 국비지원 그 개발자 과정을 들었잖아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정리도 할 겸 그 과정에 대해서 질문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질문들을 모아서 대답도 할 겸 이 친구들과 함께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다 저와 같은 학원을 다닌 친구들인데 이제 뭐 각자의 <laughs> 사정이나 느낀 점이나 아니면 아쉬운 것들, 그런 것들이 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담아서 좀 질문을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보자 <laughs> 찍어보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질문을 해볼게요.
네.
네. 자, 먼저 사람들이 많이 이제 궁금해하는 게 어, 나도 개발자 과정을 들을 수 있을까? 나도 할 수 있을까? 이런 게 사실 우리도 처음에 그런 고민을 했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먼저 저부터 말하자면 일단 저는 과는 초등교육과고 교사로 좀 일을 했어요.
아, 네네.
그거를 하다가 아, 이 교사란 일이 나랑 너무 안 맞는다 싶어가지고 뭔가 커리어 전환을 하고 싶은데 이런 노력과 시간 대비 빠르게 직업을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국비지원 과정을 들으면 그래도 육, 칠 개월 만에 취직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되니까 이걸 해야겠다. 그리고 요즘 뭐 개발자 뭐 연봉도 꽤 많이 받는다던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소리에 혹하면서 이걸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진짜 솔직한 이유.
음.
면접용 말고.
네, 저는요. 저는 과가 패션 디자인이었는데, 패션 디자인이 할 수 있는 게 딱 크게 보면 딱 두 갈래였어요.
음.
그
두 갈래가 뭐 옷을 직접 디자인해서 판매를 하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영업 쪽이었는데 영업 제가 디자인하는 거는 진짜 관심이 없어서.
근데 어렸을 때부터 형부가 되게 추천을 했어요. 성은이, 이- 어, 응, 응, 완전.
어, 지인 추천이었네. 음.
그동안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는데, 아, 개발자 한번 생각해 볼까?
음. 해볼까? 음, 음.
그래서 국비 지원을 저는 그런 식으로 경로를 였습니다.
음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크리미 씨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, 크림입니다. <laughs> 저는 뷰티를 전공했고요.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다 배우는 학과였고, 빠르게 이제 취업을 하고 일 년 정도 미용실에서 일을 하다가 몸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.
음. 뷰티. 음.
근데 이제 친구 중에 컴공과 친구가 있었는데 카페에서 걔가 공부한 거를 가서 봤어요. 근데 막 신기한 거예요. 멋있어 보이고 그 콘솔창 막 뜨면 멋있잖아, 솔직히.
음, 맞아. 멋있어 보이는 게 있지.
아, 너 이거 한번 해봐라. 개발자 돈 많이 번다. 이런 소리를.
음, <laughs> 다 똑같네.
<laughs> 다 똑같아.
다 돈에 혹해서 온 거야.
어. 그래가지고 국비 지원으로 배울 수 있다. 그 친구가 또 알려준 거죠.
음. 자, 그럼 현주님은
저는 원래 시각 디자인과를 이제 다니다가
음.
어, 다니 완.
어린 마음에 자퇴를 했어요.
음.
그래서
이제 고졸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서비스직을 좀 많이 했는데 뭔가 안정적인 직장을 찾고 싶다라고 이제.
다니다가 의외로 코딩이 너무 재밌고 또 나한테도 너무 잘 맞고 해서 백엔드를 너무 하고 싶어서 <laughs> 이렇게 풀 스택 과정을 들었습니다.
음. 음. 그래서 저희가 결국 들었던 과정은 뭐, 아, frontend, backend, 그 풀 스택 과정인데 한 칠 개월짜리 과정을 저희가 한 클래스에서 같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음,
여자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.
여자가 좀 더 많았나?
근데 거의 반반?
어, 거의 반반. 근데 원래는 남자가 조금 더 많대요.
어, 남자가.
그냥 그래서 비슷비슷하다.
많다.
저 비전공자가 거의 대부분.
<laughs>
뭐,
저희가 딱 스무 명 반이었는데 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가 비전공, 아니 전공자였고 나머지는 다 비전공자. 그리고 비슷한 경력이 있는 사람이 한 세 명? 음, 극소수. 세 명이었고 그래서 진짜 다 처음부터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시작하는 게 대부분이긴 했어요.
나이대.
엄청 다양했지만 뭔가 엄청 분포되어 있는 나이가 있긴 했지.
음, 음. 이십 대 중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주였고 가장 어린 사람은 스물세 살 <laughs> 이었고 가장 뭐 나이대가 있다면 사십 대까지도 있었다.
이분?
어떤 것 같아? 이게 만약에 배운다고 했을 때 이 과정이 쉬울까 어려울까?
어, 이거 시작하기 전에 내가 완전 비전공자인데 어렵지 않을까라는 솔직히 두려움은 있긴 했는데 비전공자가 하기에는 충분히 어렵지는 않다.
음, 음, 하지만,
하지만 그거를 따라가기 위해서 뭐 노력이나 공부를 추가적으로 하지 않는다면
음,
음,
진짜 어려울 수 있겠다.
맞아, 맞아.
음.
음, 맞아, 맞아.
개인이 들이는 시간이 중요하다.
초반에는
초반에는 그냥 괜찮은데 뭐 백엔드 이런 걸 배우면서는 모르는 것들이 많이 나왔긴
음.
네.
했었지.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었는데 이 학원을 선택한 이유 그냥 짧게.
나는 진짜 솔직하게 집 가까워서.
음.
나는 비전공자니까 일단 좀 넓게 배워보고 싶었고, 그리고 거리도 많이 따졌던 것 같아.
좀, 아, 어, 맞아. 음, 음,
나도 거리가 일 순위였고, 그리고 원래는 강남 이젠을 가려고 했는데 약간 개강을 그렇게 막 자주 하지 자주 하지 않아.
음. 자주 하진 않았구나.
음, 그리고 팀원 중에 한 명 언니는 모든 학원을 다 알아보고 리뷰를 다
음.
아, 진짜?
찾아보고 하- 선택한 학원이었대.
아, 우리가 딱 한 학원만 선택해서 들어봤으니까 학원을 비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나도 그냥 이걸 선택한 게 약간 그 프로젝트 기반이라고 해서 선택한 게 있었던 것 같아.
음, 음, 그치. 어, 음, 음.
그러면은
솔직히 말하면 학원 선생님에 대한 기대는 전혀 없는 채로 들어가서 어, 선생님의 강의가 쉽지는 않았다.
음, 음.
아, 어, 어, 쉽진 않았다.
어, 어, 쉽-
그러니까 선생님은 그 진도가 너무 빡빡하니까 상세하게 설명은 안 해주시고 비전공자가 듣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.
음, 음,
추가적으로 선생님한테 질의응답을 하면 어, 그제서야 뭔가 이해가 되는 느낌이나 뭔가 강의만 놓고 봤을 때는 혼자 이해하기 힘들어서 추가적으로 공부가 필수였던.
음,
음. 근데 뭐 어떤 학원이든 수업 과정이나 강사님들은 나는 비슷비슷할 것 같아.
음,
맞아, 맞아.
유튜브나 어떤 명강의처럼 그런 깔끔한 수업을 기대하면 안 되고 대신 내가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그걸 바로 즉답적으로
맞아.
음,
그냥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다는 점에 있어서 학원을 다니는 것 같기는 해.
음, 음.
그치? 아, 그래서 이제 좀 공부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 만약에 그냥 학원 초반으로 돌아갔어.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싶어?
나는 티스토리.
티스토리
아,
아,
정리 꼭 하고 싶어.
티스토리.
꼭, 진짜.
음.
노션에 정리한 게 있어도 노-
어,
음.
내 노션 안 보고 구글링해서
응.
어, 구글링 <laughs>
찾아.
어, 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좀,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을 엄청 나, 많이 넣을 것 같아. 만약에 다시 티스토리를
음, 맞아, 맞아.
음,
한다면.
꼼꼼하게.
응, 응,
맞아, 맞아, 맞아. 그냥 그전에는 그냥 약간 코드를 때려 넣었는데 좀 설명을 많이 써놓을 것 같아.
응, 응, 응.
음,
처음부터 약간 구조를 잘 잡아서 정리를 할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그 정리가 중요하다는 걸 나중에서야 <laughs> 깨달았어.
응, 응, 응.
맞아. 그리고 우리는 frontend 기간이 좀 길었었던 그런 학원이었는데 그 기간 때 미리 백엔드 부분을 혼자서
미리 공부.
예습?
음, 예습을 했을 것 같아.
음, 그치. 다가올 그 미래를 알지 못했지.
어, 알지 못했으니까 우리는 좀 여유 있네 이러면서 하다가 이제 오르르르륵 이렇게 됐으니까.
여유롭게, 어, 어, 어. <laughs> 솔직히 따려고 하면 딸 수 있다.
맞아. 딸 수는 있다고 생각해.
어.
의지 차이다.
응,
진짜 근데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것도 많다.
음,
왜냐면은 내가 학원 공부를 하는 거랑 자격증 공부를 하는 거랑 약간은 별개이기 때문에 어려울 순 있겠는데 근데 나는 그냥 그 학원 수료 과정 중, 과정 중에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.
음.
맞아.
따로
응, 맞아, 나도.
그치?
시간을 내는 것보다는
어. 왜냐면 나중에 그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냥 좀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뭔가 자격증이 없으면은 뭔가 어 이거를 막
맞아.
저격하시는 건가요?
지금 돌려갔어!
어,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지.
지금 약간 피나고 있죠?
<laughs> 지금 여기 너무 아픈데?
그러니까 성능이 그래서 지금 좀 뭔가 힘들어하고 있잖아.
응. 아, 그것보다 뭔가 약간, 뭔가 약간 발등에 불 떨어진 느낌?
어.
어,
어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발등에 불 떨어진 느낌?
그 여유로움이 되게 막 그때는 더 초조하게 느껴질 수 있다.
응, 응.
그 마음이, 그 정신적인 그 마음이 좀 그러니까.
음.
저희는 그 한 클래스에서 에스큐엘이를 좀 같이 다 공부를 했어요. 그냥 다 같이 볼까 해서 다 같이 신청하고 다 같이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같이 모르는 거 물어보면서 으쌰으쌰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
자격증 못 따야 되는지는 그냥 강사님들한테 물어보면은 뭐 이런 거 괜찮다라고 말해주시는 거 따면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저희보다는 아시는 게 많으니까. 이제 취업 스터디를 같이 하고 있어요. 먼저 하고 있는 거는 일 번 면접 스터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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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면접은 이제 본인 자소서 기준으로 해서 자소서에서 뽑아줄 만한 기본 질문들, 그리고 기술 면접 관련돼서 뭐 자바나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기술 질문들 그런 거를 공부해서 질문하고, 그리고 그냥 완전 기본적인 거
질문들? 응.
인성.
인성, 인성 관련된 질문이나 아니면 자기소개 이런 거 좀 세 가지로 나눠서 면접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, 또 뭐 하고 있지?
알고리즘?
아, 코딩 테스트.
코딩 테스트.
감을 잃지 않아야 되니까.
음, 그게 중요하니까.
어, 약간, 음, 음, 음.
어.
맞아.
그냥 자바 공부를 다시 한다라고 생각하고 자바로 알고리즘 문제를 좀 정해서 풀고 있어요. 아, 개인 프로젝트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개인 프로젝트를 같이 하자. <laughs> 개인 프로젝트지만 같이 한번 의논을 하면서 가자 해가지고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해고, 하고 싶었던 기능들만 조금씩 뽑아서 개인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. 매일 만나서 아침 열 시부터 한 네 시 정도까지 매일매일 스터디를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.
응, 응.
좀 이제 마지막이야. 막바지야.
아, 진짜?
음.
아쉽다.
벌써?
너무 아쉽다.
이제 일월 말인데 우리가 한 일월쯤부터 취업을 준비를 했고 우리 현재 취준 상황이
솔직하게.
아, 솔직하게 어떤 것 같은지.
음.
솔직히 기술 하나 배워놓으면 아, 취업은 조금 수월하겠거니 생각했는데 했는데 <laughs>
<laughs> 왜 고장났지? 했는데
했는데.
네.
점점점점점 쉽지 않더라.
지금 막 경력자만 구하고 뭐 일자리가 없고 이런 걸 뉴스로만 접하다가 아, 내가 딱 그 상황이 됐구나 하는?
그 진짜 마지막. 진짜 찐막 찐막.
근데 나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.
나도.
음.
나는 한 번 내가 마음 먹으면 그, 그러니까 넷플릭스도 그래.
어. 음. 음.
내가 뭐 너무 티엠아이인가?
뭔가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막 배울 때는 영에서 일을 만들려고 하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다가 조금만 알기 시작하고 조금만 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재미가 확 올라서 막 하루 종일 코드 짜도 너무 행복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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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진짜로?
아, 진짜?
아니, 막
언니
오.
프로젝트 할 때.
적성이다, 적성이다.
막 나한테 카톡으로 막 힘들다고 그만하고 싶다.
적성이네. 아.
아니, 아니.
<laughs> 자, <laughs> 여러분 궁금한 게 좀 해셔.
지금
컷, 컷, 컷. 자, 여러분 <laughs> 궁금한 게 해소되셨을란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일 년 뒤에 뭐
넹.
음.
주니어 개발자가 됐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모여가지고 인터뷰하는 자리를
음. 제가 한 명씩 다 불러와서 추적 조사를 네.
갖겠다고 하네요. <laughs>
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떠나지 마세요.
좋아요. 좋아요.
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.
네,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좋아요, 구독, 알림, 댓글까지.
좋아요. 아.
뭐지? 좆댓고알? 까지 부탁드릴게요. 안녕!
언니 이거 쓸 수 있어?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
아, 내 이름 말하지 마!
야, 그럼 너네 다 이름 별명 정해야 돼.
어, 크리미로
크리미로 해야겠다.
아, 그래, 그럼.
해야겠다.
아니야, 이게 아니야. <laughs> 지금 말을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아, 아니, 너희가 보고 있으니까 너무 이상해, 내가.
우리 앞이라서 더 부끄러운 것 같아.